제가 지금 이거 뭐지? 아이씨, 잠깐만, 제가 보여드릴게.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내가 지금 우리 딸내미 집에서 엊그제 하다가 이거 창문 닦는 거, 베란다. 이게 베란다인데 이게 이중창이라 이것 때문에, 여기 때문에 이게 여기 이 밑으로는 안 들어가네. 안쪽은 될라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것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 이거 지금 하고 있어갖고 잘하고 있네. 근데 이게 쳐다보는 맛도 있네. 그래서 이제 요 반쪽만 했어요. 여기 안 들어가갖고. 근데 맞죠? 지금 비가 오나 봐요. 비 오는지도 몰랐네. 그래갖고 지금 내가 저거 하고 있는 거예요. 뭘 하고 있어? 가만히 있어. 그래갖고 지금 저거 하고 있어요. 커피를 가지고 저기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나 그리고 뭐야. 내가 엊그제 그 대전 축구장에 갔었잖아요. 갔는데 내가 표를 안 끊어갖고 현장 발매를 하러 갔어요. 그 차가 워낙 많아갖고 차가 주차장에 못 들어와서 막 그 경찰들이 빠꾸 시키는 거예요. 막 되돌아. 그래서 난 걸어가지고 이제 현장 매표소까지 갔는데, 아니, 구독자분이, 구독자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죠. 하여튼 저를, 구독자네, 저를 보시는 거니까. 나보고, 폭탄님 아니에요? 아니, 폭탄 아니에요? 이러는 거예요. 맞다고. 그래갖고 난 이제 빨리 나는 애들 만나야 될까. 아우, 감사하다고 그렇게 해서 한번 이제 안았어요. 안고 갔는데, 아니, 또 한 1분도 안 돼갖고 또 와서, 폭탄이라 이러는. 두 분이나 봤습니다. <laughs> 야외에서 두 분이나 알아보시더라고요. 어휴, 이게 웬일이야. 뭐 2만 명도 아니고, 응? 이제 2,000명 밖에 안 되는데, 응? 아, 2,500명이다. 이거 그밖에 안 되는데. 아니, 벌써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내가, 웬일이야, 세상에. 내가, 이거 뭐야, 누가 왜 전화가 왔어. 그래갖고 지금 그랬단 얘기예요. 그 대전 가갖고 거기 두 분이나 저를 알아보시더라고. 아, 내가 지금 뭘 하려고 하냐면, 이거를 해야 돼. 창문 이거 여기다 이거 집어넣어야 되거든요. 창문. 여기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 물 50리터에, 아, 가만있어. 물 50리터. 여기다가 물 50리터에다가, 식초를 소주 한 컵 정도 넣고, 거기다가, 중성세제, 그걸 한두 방울 넣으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근데 그걸 만들어 놨었는데 우리 사이가 버렸어.
기껏 여기 50리터, 50리터에 소주 한 컵? 이거 엄청 센데? 가만있어. 식초가 여기 있다. 식초를 요만큼만 넣겠습니다. 이게 창문 닦는 거. 창문 닦는 거. 그다음 게다가 여기다가 뭐지? 중성세제. 중성세제 한 방울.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서 여기다 집어넣을게요. 뿌려놨어요, 좀. 자, 어이구, 왜 이래? 거품이. 그래서 거품이 일단 없애. 없었다. 아니, 이게 거품이 중성세제가 들어가니까 거품이 막 나네. 아, 그때 많이 만들었었는데 이게 많이 만든 거였네. 그래서 술 좀 더 넣어. 이렇게 많이 할 것 같진 않은데. 아, 이걸로 창문 닦는 거예요, 창문. 오늘은 잠깐만, 제가 썼나 한번 봐야겠다. 잠깐만요. 얘가 다 왔네. 왔어, 왔어. 네. 그래갖고, 아니. 여기 맞지? 그러면 얘를 어디다 하냐? 여기다 좀 해야겠네.
이 안쪽으로 해야 되는구나. 안쪽을. 겉에 쪽으로 하는 게 아니라. 아, 아니, 저 창문 안쪽으로 해야 되는데 겉에만 하고 있네. 어머머머, 얘 왜, 얘. 여기 있습니다. 제가. 아, 제가 저거에 신경 쓰느라고. 아, 진짜. 창문 닦는데 아주 완전히, 어제까지 완전히 기력이 없었는데. 내가 사과 반쪽을 먹었어요. 반쪽 먹었는데 230몇이야. 아니, 내가, 뭐야. 기력이 어제까지 없었어요. 어제까지 너무 피곤한 거야. 막, 뭐 10월달 돼서 3일에 한 번씩 어딜 놀러 갔든지 뭘 했던지 뭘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갖고 엄청 피곤한 거예요. 많이 피곤했어요. 그래갖고 어제까지 완전히 그 기력이 없었어요. 오늘 조금 살아났네. 그래서. 아, 진짜. 아, 근데 안 살아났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 근데 나 뭘 얘기했어? 내가 청소 저거 하는 것 때문에, 아니 커피를 마셔야 되는데, 아니 그 생각을 못 하고 있어요 지금. 아침부터 막 저거 하느라고. 지금 아니면 또 밤에 또 저거 와서 또 시끄럽게 또 할 수 없잖아. 그러니까 지금 해야지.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가서 커피를 갖다가, 아, 커피를 또 안 쏟아놨네. 커피 쏟아놔야 되는데 아주 맨날 뭘 잊어버리는 게 일이야. 잊어버리는 게. 아이고. 아. 커피를 얘는 말이야. 얘는 어? 왜 거기 가서 이렇게 비치고 있냐? 커피를 한번 쏟아보겠습니다. 아, 테스터스. 테이스터스. 잘 쏟아붓습니다. 커피가 옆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옆으로 떨어지는 게 일이야. 아, 여기다 얼마쯤 이제 써놔야겠어. 아주 날짜를. 꽤 많이 남았었나 보다. 한참 들어가고 있네. 한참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커피가. 이렇게. 다 털어놓자. 다 됐네.
그래도 좀 남았나 봐. 남았네. 드디어 다 먹었습니다. 아, Taster's Choice. 500g, 500g 다 먹었습니다. 아, 커피 한 잔 끓여 먹어야지. 저 시끄러운 데 앉아서 커피 마셔야 되나 또? 아주. 근데 어차피 잘 닦고 있어요. 저게 어떻게 되는지 몰라갖고 안 했었는데 우리 딸내미 집에 한번 해보니까 아주 괜찮더라고. 요것도 물 50리터, 50리터? 아니, 맞아. 50리터에 이거 뭐지? 식초 소주 반 컵. 그 다음에 퐁퐁 주방세제 한 두 방울 그렇게 넣었어요. 두 방울 넣고. 그래서 이게 재활용으로 버려지는 건가? Recycle 되는지 한번 볼게요. 왜 이렇게 안 돼 있어? 이거 아니네. 이거 recycle 안 되는 거 봐. 아, 된다. 아, 비닐로 recycle 되네. 버려. 버리고 커피를 한 잔 마셔서 시끄러운데 한번 <laughs> 나가보겠습니다. 근데 바깥이 지금 비가 와서 꼼꼼하네. 약간 우중충충했어요. 비 오는지도 모르고 좀 잔 것 같아요. 어제 막 엄청 피곤하더라고. 그래갖고 아, 진짜 엄청 피곤했어요. 그래갖고 저 청소하는 것도 재밌네. 제가 돌아가는 거를 또 예, 못된 집보가 있어갖고 네가 잘하나 못하나 또 지켜보는 재미가 있어요. 또 저걸 어떻게 하나 그걸 지켜보고 있었어요. 또 가서 잘하나 못하나. 근데 내가 보니까 바깥쪽을 하고 안쪽을, 바깥쪽 하나를 했는데 어느 쪽인지 모르겠어. 문이 너무 많으니까 몇 쪽이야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문이 여섯 쪽이잖아요. 저 이중창이니까 바깥 창문이. 그러니까 어느 쪽을 했는지 헷갈리는 거야. 바깥쪽 두 개는 했어. 지금 안쪽 하나는 하고 있거든요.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죠. 나만 알고 있는 거야. <laughs> 나만 알고 있는 거. 나만 알고 있는 거 하고 있어요. 아, 진짜 정말. 아, 오늘은 너무 저기에 막 신경 써가지고 막 어디 갔어? 아, 여기다가 요즘같이 딱 좋은 날에 좋은 날에 입는 거. 아, 이거 내일 입어야겠다. 여기다 입으면 딱 좋은데. 내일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요거, 요런 거. 이것도, 요거 15,000원. 지금 딱 입기 좋은 날이에요. 저녁에. 낮엔 너무 더워. 안에가 약간 뭐 폴리에스테린지 뭔지 뭐, 아, 이게 따뜻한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나시 같은 데다 이렇게 입고 입으면, 요렇게 요런 거 입으면 이거 어떻게 다냐? 아주 이쁘죠? 이렇게 바지 입고, 바지 어떤 바지? 아무 바지나 입고 이렇게 걸치면 아주 이뻐요. 긴 거 입으면 약간 좀 더 뚱뚱해 보여요. 이런 거 입어야 돼. 이런 거 입고, 이런 거 입고 어디다 발을 척 올려. 이렇게 이렇게 발을 아, 여기다 올리면 좋겠다. 그 높은 데다 이렇게 올려갖고 이렇게 해갖고 약간 건들건들하게. 이 옷은 건들건들하게 입는 거예요. 그대 나의 친구야 뭐 이러는 거. <laughs> 그러는 옷이에요. 아, 더워. 더워 뒤지겠습니다. 요거 15,000원입니다. 요거 아주 쌈박하게 입을 수 있는 거 15,000원. 그리고 나는 이제 커피 마시러 가요. 한 가지씩만. 이거 왜 여기 떨어졌어? 이런 것도 괜찮고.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내가 바쁜 관계로 <laughs> 오늘은 내가 저 청소기랑 놀아야 돼. 가면서 다 됐나? 한번 잠깐만요.